경찰서 조사 중 거짓 진술을 하면 위증이나 허위 진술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나요? 조사 과정에서 사실과 다른 진술을 의도적으로 하거나 사실을 왜곡하면 형법상 위증죄, 증거인멸 혐의 또는 공무집행방해 등으로 연계될 위험이 있으며 이후 수사와 재판에서 신뢰성을 상실해 방어권 행사의 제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는 거짓 진술을 피하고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는 부분은 알지 못한다고 진술하며 조사 전 변호사와 함께 예상 질문과 답변을 검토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조사 중 유도 질문에 대응하고 진술 기록을 검토하여 불리한 법적 결과를 예방하며 긴장 속에서도 사실 기반의 안전한 답변을 유지하도록 지원함으로써 법적 위험 최소화와 방어권 확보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